네, 안녕하세요. 주세혁 선수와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조금 무거우면서도 저희에겐 중요한 주제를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이제 이거에 대한 견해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지금까지 이제 네티즌들께서는 설왕설래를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 탁구계에 권위 있는 사람들한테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주제인데, 예, 예.
아, 예. 아, 그렇죠. 좀 조심스러운 이야기니까요.
그런데 이제 유튜브 채널인 만큼 너무 뭐 이렇게 무게감 갖지 않고 편하게 사견을 좀 얘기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첫 번째 질문은 이번 올림픽에서의 한국 선수들이 낸 성적에 대해서 주세혁 선수는 만족하시는지 또는 불만족하시는지, 또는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평가들이 타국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아, 음. 아, 성적에 대해서 만족할 수는 없고요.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현실 같아요, 그냥.
예. 현실.
예, 한국 탁구 현실 같아요, 지금.
예.
그냥 딱 못하지도 않고 조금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이제 평균 정도?
조금 못한 평균 정도?
그냥. 네.
예. 제가 처음 탁구 사업 시작할 때 2006년도, 2007년도 이때만 하더라도요.
그냥 네네네.
그 한국 선수들이 세계 랭킹 10위 안에 3명 있었어요.
네네네.
그 오상은, 주세혁, 유승민, 불변에 아주 10위 안에 계속 있었고, 여자 선수들도 상당히 실력들이 그때 아마 박미영 선수가 세계 랭킹 한 20위 정도 있었고, 박미영 선수 세계 랭킹 3위, 제 기억으로는
네네. 김경아, 박민영 22 정도였어요. 누구? 김경아 선, 예, 예, 3, 4위인가까지 간 것 같습니다.
김경아 선수 세계 랭킹 3위, 3, 4위.
6위, 뭐, 예.
예, 그 정도 있었어요. 그 정도 있었고, 그래서 수비 선수들만 시합을 나가니까, 그러니까 박미영, 김경아 선수들이 이렇게 같이 조를 맞춰서 가면은 수비만 한다, 불만도 있었지만은 사실은 굉장히 안정적인 또 특이한 전형의 복식조이기도 했었고, 또 그때 여자 선수가 누가 있었죠?
네네. 네네.
2007년도, 8년도 뭐,
그때는 이제 문현정, 팡팡, 고팡팡.
아, 맞다. 그렇네요.
예, 그리고 2008년 후에 이제 당에서 석하정이 귀화 선수로 왔죠.
예, 예. 맞아요. 당에서 석화정 선수들이 좀 오면서 그 이후로는 조금 이제 중국계 선수들이 이제 여자 탁구에 많이 영향을 주면서 이렇게 끌어왔고요.
네네. 네네.
그래도 이제 한국 탁구 하면은 세계 랭킹 4강 안에 드는 팀.
네네.
그리고 비교를 할 때는 항상 중국, 한국, 그 다음에 이제 뭐 독일이 왔든지 뭐 다른 팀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는 남자가 4위고요.
예. 예, 남자가 4위로.
현실적으로. 예. 그리고 일본이 2위고 독일이 3위죠.
그러니까 일본이 3위고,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중국, 일본, 독일, 한국 요 정도.
예, 랭킹으로. 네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 6위인가 7위로 떨어져 있어요.
6위, 7위 정도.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2008년, 6년부터 조금씩 많이 세계 선수권 때 예, 많이 졌죠.
예. 조금 더 하향세로. 예. 예, 예, 예.
떨어졌죠. 근데 그냥 이게 그냥 솔직히 평균 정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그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어떻게 저는 제일 먼저 제가 이거 해줘야 된다.
예, 예, 예.
축하하고 뭐 일단 국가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뭐 걔네가 욕먹을 필요는 없다.
그렇죠, 그렇죠. 예,
선수들이 왜 국가에서 뭐 예, 예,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도 이제 보완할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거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맞는 얘기예요. 예, 예, 예. 아, 더 앞으로 보완할 점도 있다.
아무래도 잘 예. 그리고 좀 우리 선수들이 뭔가 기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기가 뭔가 그게 보면 그 예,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축 처 이게 좀 뭔가 맨날 걱정에 있는 것 같고 예, 예, 예.
음. 이길 것 같은 어떤 그런, 예, 예. 사기가 떨어져 있다.
걱정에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요번에 여자 선수들은 그런 건 안 보였거든요. 근데 우리 남자 선수들 보면 맨날 <laughs> 좀 안타까워요. 제가 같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예, 안타깝고 좀 불쌍하고 예.
어, 선배들의 업적에 못 미친다라는 평가를 자기들도 스스로.
아, 뭐, 그 여태까지 굉장히 잘했거든요. 저 세계선수권대회 때도 일본 이기고 4강 가고, 그다음에 아시아선수권 지금 계속 잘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근데도 뭔가 계속 쫓기는 것 같은 분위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 얘기 공감이 가네요.
계속 뭔가, 그래서 보면은, 아, 한번 진짜 격려도 해주고 싶고, 뭐 애들한테 지고 이기고를 떠나서 자신감을 주고 싶은데, 저는 자꾸만 애들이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처져 있어요.
예. 아, 그 얘기가 제가 좀 새롭게 느껴지네요. 왜냐면은 사실 뭐 지난번에 그렇죠.
그걸 이겨야 되거든요. 그거를.
이긴다는 느낌.
예, 그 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예. 제가 좀 들은 탁구 격언 중에 이런 게 생각나요. 내가 치면 반드시 넘어가고 상대방의 친 공은 반드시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해야 이 경기가 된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 그거 좋은 말씀이시네요.
근데 안 들어갈 것 같다 생각하면 안 돼요, 잘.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불안하면, 하여튼, 그게, 그거를 조금 지더라도, 그 해외 선수들은 보면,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와, 내가 막 주인공처럼 시합을 하거든요.
내가 치면 반드시 들어가고 상대방이 어떻게 쳐도 난 넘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음, 음. 그렇죠. 내가 국가대표로 뛴다.
예, 주인공처럼 시합을 하는데, 우리나라 선수들은 뭔가 쫓기면서 시합을 해요.
예. 제가 볼 때는 주세혁 선수의 탓이 큰 것 같은데요.
근데 저도 예전에, 저도 약간, 아니, 저도 예전에 자신감이 없는 스타일이라 항상 그런 게 있었어요.
예. 선배들이 너무 높으니까, 예. 아, 아, 주세혁 선수 스스로가, 아, 음, 음,
예, 스스로가 항상 걱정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항상 부담감을 안고 시합을 했는데 그런 거를 좀 바꿔줄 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런 게 염려스러운 거예요, 항상.
음, 아,
그래서 선수한테 그런 거 항상 얘기해 주고요. 저도 상관없으니까 마음껏 하라.
음, 저도 상관없다.
뭐 이런, 예, 그런 식으로.
예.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올림픽은 국가대항전이 아니고 개인의 영광을 위한 것이 첫 번째고요.
네. 예, 저도 선수한테 많이 이야기는 해요.
그쵸?
첫 번째가 본인을 위해서 먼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가서 뭐 탁구 국민들 뭐 이렇게 나오죠.
예, 자기 개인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예, 예, 뭐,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 탁구팀은 역대로 계속해서 너무 화려한 성적을 거둬왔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부담이 굉장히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감독님들 인터뷰를 봐도 제일 먼저 선수들이 잘했다 칭찬을 먼저 막 하시고 그게 이제 눈치를 보시는 것 같아요. 이 탁구 성적에 대해서 국민들이 이렇게 비판할 거다라는 것을.
네.
그래서 선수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항상 앞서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선수들이 경기를 즐기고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성적은 어쨌든 결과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거고 그 좋은 성적을 위해서 이 좀 용기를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런 면이 좀 안타깝다는 느낌이 드셨다고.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중국 선수 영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거든요.
네.
특히 이제 여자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중국계 선수들이 두 명 있었기 때문에 더 그런, 예.
네네네. 그, 예. 예.
그러니까 주세혁 선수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선수 영입에 대해서.
저는 지금 우리 탁구 엘리트도 이런 문제 갖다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저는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찬성이에요. 자연스러운 분위기 찬성.
자연스러운 분위기다.
여러 가지의 제가 이론적인 내용이 있어요. 첫 번째가 귀화 선수면 우리나라에 초등학교 때 올 수도 있고 결혼을 해서 올 수도 있고 어떤 면에 와서 탁구를 배울 수도 있고 이런 규정이 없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디 갈지 고등학교로 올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대한항공 이은혜 선수하고 정상훈 선수는 고등학교 때 왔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또 부모님이 중국 동포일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예, 그래서 그런 거는 규제할 방법이 없다.
맞아요. 예, 예. 정상훈 선수 같은 경우 아버지가 또 동포이시고.
우리나라 국민으로 인정받았으면 우리나라 사람하고 똑같다. 지금 그 다문화 가정 이런 것도 정부에서 다 해주고, 그 우리나라 사람들도 미국이나 호주 가서 지금 의원도 하시지 않냐.
예. 그렇죠.
뭐 그냥 예, 미국의 LA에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상원 의원, 예, 상원 의원 계시, 예, 예,
상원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아니다. 그거는 아닌데 다만 저는 한 가지가 그 들어올 때 귀화 과정에서 불법을 막아야 된다.
예. 예.
전 그게 그거예요. 하려면 차라리 귀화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들어오든지 그 불법적으로 들어오는 거를 차라리 막자. 그게 첫 번째고 저는 들어왔으면 이미 끝났다. 국법을 해놓은 거를 어떻게 우리가 막냐.
그렇죠. 예. 국가의 법으로 인정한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실력이 있으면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어야지, 예, 혈통 가지고 따지면 안 된다.
예. 네네. 네. 왜냐면 지금 추세가 지금 그럼 우리나라 그 육상의 그 선수 있잖아요. 마라톤, 예, 흑산인가?
아, 맞아요. 예.
뭐 하여튼, 예, 하여튼 있고, 뭐 농구도 했고 뭐 하는데 그런 것도 있고 또 반대로 해외에서도 일어나는 일이고요.
제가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국가 법이나 뭐 이런 세계 흐름에 안 맞는 거라서 안 되고 또 두 번째 엘리트가 이야기하는 게 선수 애들 우리나라 선수 키우면 된다 이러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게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
아, 한국 선수를 키워서 국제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된다.
예, 왜냐하면 예전에 저희가 세대 교체를 할 때 현정화 감독님 계실 때 세대 교체를 할 때 그때도 하지 해서 유지의 김무교, 이은실, 서국미가 나오지 않았냐.
예.
저 죄송한데 존칭 좀 뺄게요.
예, 예, 그냥 편하게 하세요. 예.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완전 틀려요.
분위기 자체가.
예, 왜냐하면 그때 현 감독님이 세계 랭킹 3위였어요. 그 홍철학 감독님 이런 홍순화 감독님도 10매디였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그 실력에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국내에 대하면 김무교, 유지의 누나들한테 한 번씩 졌어요.
비등한 성적으로.
그러니까 랭킹은 없어도 실력이 있다는 소리였죠.
그렇죠. 세계 랭킹은 약해도 비슷한 성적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세대 교체 했을 때 자연적으로 올라왔죠.
어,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 귀화 선수도 전지희 선수가 13위고 나머지 최효주, 이은혜 선수 다 50몇이에요.
예. 예, 다 밑으로.
근데 이 정도 선수도 못 이기는 우리나라 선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최소 신유빈급 돼야 돼요.
아, 예. 그러니까 52가 아래에 있는 선수를 키워가지고 62, 30을 못 끌어올린다.
예. 그러니까 얘네도 지금 국내에서 못 잡아먹는데 키워준다고 안 된다.
음, 음, 음.
제 얘기는, 쟤는, 그러니까 제 생각 사견이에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럼 만약에 진짜 간절한 선수가 있으면 일본이 왜 바뀌었냐면 일본 따라하는데 그건 반대가 일본은요 귀화 선수를 98년 요때부터 계속 귀화 선수들이 단체전에 2명씩 나왔어요.
예. 예, 예.
근데 아이장 선수한테 기회 줬지 않냐가 아니고 걔네가 잡아먹은 거예요.
아, 예. 더 실력이 좋기 때문에 일본 선수가 나온 거고, 귀화 선수들이.
좋기 때문에 예, 자연스럽게 잡아먹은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아이짱 선수부터 카즈미, 남자도 미즈타니 준부터 다 잡아먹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탄탄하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저는 그 일본하고 요 세대교체 요거하고는 저는 안 맞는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실력이 제대로 국법에 따라서 들어와서 귀화가 됐고, 실력이 높은 선수들이 나온 게 당연한 거고, 예, 예,
그래서 저는 해야 되고, 예, 저절로 이긴다. 만약에 우리나라 귀화 선수를 갖다가 딩닝 선수라든지 세계 랭킹 10위 안에 있는 선수를 데리고 왔어요.
음,
그러면 우리나라 선수가 진짜 억울해요. 제가 봐도.
음, 그렇죠.
실력이 20위에 있어도 못 나가니까.
예,
그건 저도 반대인데 지금 52, 100위 안에 있는 선수들도 못 잡는데 어떻게 시합을 출전을 내보내냐.
예, 그렇죠.
그게 올림픽이라는 데가 엄청난 큰 무대고 TV 중계, 우리나라 국내 TV만 중계만 해도요.
예,
선수들이 똑바로, 예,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긴장하죠. 엄청 긴장해. 예, 예, 예,
시합을 안 되잖아요.
예.
트라우마 걸려서 시합 못 나가요.
아,
그게 아까 그 자신감 결여하고 똑같은 건데 그 우리나라 선수들 그런 걸 이해를 못해요.
예,
제가 프로리그만 해도요.
아, 예,
프로리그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TV 중계 나가는데 제가 준비 못해서 형편없이 지고 나오잖아요.
예, 예, 예,
11대 3, 11대 2. 그리고 그 다음부터 제가 트라우마 창피해서 시합을 못 나가요. 그러니까 하물며 올림픽, 아시안 게임 이런 대회에 아무리 기회 줬다고 젊은 선수가 나가서 형편없이 지면 한국 탁구가 문제가 아니고 이 선수가 상처를 받아서 그 다음에 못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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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거, 그렇겠네요. 예,
그건 제가 알아요, 진짜.
아,
저도 엄청 상처받아요. 지금도 일본 리그 가서 형편없이 지는데 팬분들이 잘했다, 수고했다 이러면 제 스스로가 엄청 창피해지거든요.
예, 예, 아.
아, 왜 이렇게 시합을 했을까?
오히려 유망주를 억지로 등 떠밀어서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시합을 내보내면 트라우마 때문에 아예 그냥 선수 생활을 그만둘 만큼 이해가 됩니다.
예. 오히려 망가져요, 망가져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순리대로 차근차근히 극복을, 실력을 쌓으면서 심리적으로도 극복을 하면서 탄탄해져야 되는데 그냥 주구장창 밀어주고 했다가 아시안게임, 지금 댓글이 없어서 다행이지, 아시안게임 때 저하고 상은이 형, 뭐 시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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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욕 댓글에 그 서효원 선수 뭐 욕 엄청 얼마나 많이 하는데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저는 그냥 순리대로, 그리고 중국 선수들이 뭐 10위 안에 3명 있으면 저도 우리나라 선수 좀 기회 주자 뭐 이러고는 되는데, 지금 뭐 52, 82, 뭐 100mdb 선수들도 못 이기는 실력이면 저는 그냥 자유경쟁으로 맡기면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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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첫 번째가 이제 국법이 어쩔 수 없고, 그렇게 해서 저는 사견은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선발 과정에서 협회가 한 명 추천하고 또 랭킹으로 한 명, 그다음에
아니요, 지금 협회 과정에서 중국 귀화 선수가 2명 이상은 못하게끔은 돼 있어요.
아, 협회.
3명까지는 안 돼요. 예.
아, 그건 올림픽위원회에서 한 건가요?
2명까지만 돼 있어요.
아니면 내규에 의해서 어떤 제한은 있는 거네요.
아니요, 우리나라 내규로 만들었어요. 예. 예. 네, 네.
제한 있는 거고.
제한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제 의견을 조금 말씀드리면 그 유럽 탁구가 유럽의 여자 그러니까 분데스리가 같은 그런 예, 프랑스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요.
네. 다, 예. 네, 다 귀화 선수잖아요.
귀화 선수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관객이 없어져 가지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원래 10팀씩 해야 되는데 너무 스폰이 안 들어오니까 결국은 10팀이 못하고 7팀 뭐 이렇게 했던 것이 지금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런 상황이 들었거든요.
예, 재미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많이 무너졌죠. 10년, 20년간.
아, 계속해서. 그러니까 중국의 기아 선수들이 계속 유럽에 들어오면서 여자 탁구 자체가 무너지는.
네. 그것도요, 원칙적으로는요, 중국이 와서 무너진 것보다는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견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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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경제적으로 무너졌어요. 유럽이. 탁구요.
아, 유럽 탁구 자체가
그러니까 인건비가 싼 중국 선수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아, 역으로
실력 대비 인건비가 싼 중국 선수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1,000유로 주면 애들이 안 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국 귀화 선수들이 다 그 중국 선수들 출수출할 때 단점은 이거죠.
음, 아, 아, 남녀 다 높으니까 아,
인건비를 낮춘다. 제가 보니까 남녀 유럽 가면. 근데 실력은 top 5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너도 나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7년, 5년 지나면 귀화하고.
아,
이렇게 됐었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선수들끼리 엄청 말이 많았었어요, 이거 다.
아, 아,
점점 악순환이죠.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는 뭐 탁구계가 계속해서 많은 후원을 받으면 자국 선수들을 비싼 돈을 쓰고 쓰는데 그게 안 되니까
악순환. 네, 돈이 되면 또 그런 선수가 돈 벌려고 나오고 악순환이 된 거죠.
예, 근데 점점 중국 선수들을 싸다고 쓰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 선수들 이 선수들이 활약할 수도 없고 그리고 탁구계의 관객이 줄어들게 되고 예, 외국 선수만 와서 시합을 하니까 그러니까 더 악순환이 되겠네요.
예, 예. 실력 대비 안 되는 거죠. 예, 예. 예, 재미가 없죠, 이제. 예, 예, 맞습니다. 계속 악순환이 돼요.
아, 그러면 유럽 탁구가 이대로 가면은 유럽의 여자팀은 정말 <laughs> 예,
없죠. 예. 대표가 투잡을 뛰니까 다.
그렇죠.
대표 선수들이 다 뭐 제빵사를 하던 뭐 컴퓨터 뭘 하던 다 학생이던 뭐 투잡을 뛸 정도니까요.
음, 음, 그래요.
프랑스하고 이런 데가. 그래
그러니까 한국에서 좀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유럽의 탁구 선수들이 투잡을 뛴다.
이게 좋은 현상이 아닌 거예요.
엄청 안 좋죠.
안 좋은 거죠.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로 환경이 제일 좋은 나라로 뽑혀요.
제가 그런 글을 쓸 때마다 반론을 많이 받거든요.
아,
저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한국 선수들은 실력이 있으면은 실업팀에서 급여 받고 외국에 나가서 또 뛰어서 또 연봉 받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외국은 그게 안 되니까.
네네. 그것도 그렇고 기존 우리나라만 봐도 우리나라에 지금 실업팀 선수가 70명이 있어요.
예,
70명, 남녀 한 70 몇 명씩 있는데 70 몇 명이 프로페셔널로 실질적으로 돈 받는 나라가 우리나라뿐이 없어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유럽은 덴마크 뭐 메달 딴 나라 이렇게 해도 한 3명?
3명, 4명.
예.
예.
영국 4명, 포르투갈 4명.
나머지는 다 투잡을 하던 다 투잡.
다 투잡이, 다 투잡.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리그를 해서 돈 버는 국가는 독일하고 프랑스 정도, 스웨덴도 엄청 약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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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폴란드 요즘 좀 하는데 그 중에 뭐 한 10명 정도 다. 나머지는 우리나라처럼 70명이 미니멈 2만 불, 3만 불이라고 제가 설명을 하죠.
음, 음, 음,
미니멈 2만 불, 3만 불이 70명 정도가 프로페셔널 있다.
음.
다 뒤집어지죠. 거기에 숙소 제공에 숙식 제공에 차량 용품 지원까지 다 해준다.
<laughs> 예, 예,
이러면 다 뒤집어지죠.
그래요.
그러니까 흔한 일본하고 우리나라랑 비슷한 일본하고 저기 중국인데 중국은 각 성대표로 다 돈을 받아요.
예, 아,
그러니까 거기 체육 우리나라 체육 전국체전 그 똑같은 거죠.
음, 예,
그럼 거기서 받으면 굉장히 이제 그 노멀 이제 1만 위안 많이 받는 데가 만 몇천 위안, 조금 받는 데가 5천 위안 이런 식으로 각 성마다 받는데 그게 다고 프로리그에 가서도 그 거액 연봉을 받는 선수는 한 10명, 15명 뿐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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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중국에서도.
예. 거액 연봉 500, 막 5억, 10억씩 받고 2, 3억씩 받는 애들이 한 10명, 15명 뿐이 안 되고 예.
아, 중국 전체 중에서요? 중국에 뭐 등록 선수가 뭐 프로 선수가 2,000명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2,000명은 안 돼요?
8팀, 10팀. 예. 안 되죠. 프로, 예, 안 되죠. 다 굉장히 아니요. 2천만 명 돼도 그 거기에 온 애들이 0.01% 정도뿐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 프로 팀에서 뛰는 중국 선수가 2,000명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아니죠, 아니죠. 프로팀에 뛰는 선수가 8팀, 10팀뿐이 안 된다. 안 되죠.
아, 그 얘기가 아니구나.
그렇게 예, 예.
그러니까 탁구를 직업으로 하는 선수,
등록 선수가 아마 2천만 명 정도 돼요.
등록 선수는. 근데 그거는 이제 아마추어를 다 포함한 것이고.
예.
그러면 중국 전체에서 탁구만 가지고 생계가 유지되는 선수들은 생각보다 적은 거네요.
지금 각 성이 50개 성이라고 쳤을 때 한 2, 300명 된다고 보는데.
예. 2, 300명 정도.
탁구 선수로요. 선수, 예, 네.
선수로서 자기 생계가 책임이 져지는. 그러면 한국이 굉장히 대우가 좋은 거네요. 전 세계적으로.
좋은 거죠. 중국은 성 대표로 받는 돈 갖다 돈이 안 돼요. 5천 이하 급여가 안 돼요.
아, 급여가 안 돼요.
그러니까
아, 성대표가 돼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탁구가 혜택을 받은 거예요, 중국은.
예,
프로가 없는 올림픽 종목 있잖아요.
예, 예, 예.
체조, 역도요. 금메달 따면 포상금 받고 우리나라 그 시군청 그 전국체전에서 받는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받고 끝나요.
연봉, 예.
거기서 근데 제일 많이 받는 게, 예, 제일 많이 받는 게 1만 위안에서 15,000위안 정도.
아, 그냥 연금 받고 뭐 이런 걸 끝나고, 예. 어, 어,
그럼 내가 올림픽 삼관왕이에요.
예.
근데 광고나 이런 별도 수입 빼고는 그 수입이 끝이에요.
음.
그냥 내가 북경팀이다.
아, 그럼, 예.
이런 북경팀에 역도 선수 금메달 있으면 그거 받고 끝이에요.
음. 아,
그러니까 탁구는 탁구, 농구 이런 건 프로 종목이 있어서 혜택을 받은 거죠.
예.
엄청 혜택이죠.
그렇죠. 그래도 그러니까 어쨌든 프로팀이 있으니까 그래도 혜택을 받은 거고, 아,
예, 장지커 선수도 그래요. 장지커 선수도 탁구 프로 없으면 나 없다, 뭐 없다고 해.
없다.
올림픽 광고 이런 거가 있어서 다행이지 없었으면 그냥 산동팀에 산동성에서 받는 월급 만 몇천 위안이 최고거든요.
아, 아, 그게 최고다.
그거 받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각 성 지도자들은 지금 연봉을 15,000위안에서 2만 위안 정도밖에 못 받아요. 각 성 지도자들 5천 위안 막 이렇게 받아요.
예. 연봉이 2만 위안이면 한국 돈으로 한 3, 4천,
예, 근데 제가 알기로 2만 위안도 제가 엄청 크게 잡은 거고요.
예. 연봉 한 3천 정도도 안 되는 수준에서 성대표 코치가 그렇다고 하죠.
예, 예, 예. 한 감독이 그 정도 못 받아요.
감독 코치가.
예, 한 5천 위안, 8천 위안 뭐 이렇게 밖에 안 돼요.
5천 위안, 8천 위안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월급 100만 원도 안 된다는 거죠.
네, 거기 수준에 맞게끔 돼 있어요.
예, 예. 보통 그 회사원들이 한 80만 원 정도 급여를 받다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 성대표 코치 감독이 선수들도 그 정도 수준으로.
네, 그 정도 똑같이 돼요. 예, 똑같이 돼 있어요. 예, 성대표, 예, 성, 각 성. 성, 예, 성마다 또 틀려요. 잘하는 경제력이 좋거나 팀 스포츠 잘하는 데하고 못하는 데하고 차이가 한 2배 차이 나요.
예. 아니 제가 인터넷상으로 글을 쓸 때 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탁구 선수들이 받는 그 혜택이 좋은 편이다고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그거를 이해를 못 하시거든요.
한국 스포츠가 전체 탁구뿐만 아니고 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거가 문제라고 하는 학자들도 많아요.
예.
체육계 학자들도 지금 그런 거 갖다도 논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전국체전 때문에.
일본은 어때요? 일본 선수들이 좀,
일본도 굉장히 안 좋죠. 일본도 우리가 뭐 생각하는 거 엄청 밀어준다.
예,
뭐 밀어주는 건 맞아요.
예.
일단 고등학교 때까지만 밀어줘요. 그리고 일본이 어 그 고등학교 딱 졸업하는 순간 그 진로를 결정하잖아요.
아,
대학팀을 갈 건지 뭐 실업팀을 갈 건지 결정하는 순간 이제 제가 개인 프로로 결정을 해가지고 오픈데이를 우리나라 골프하고 똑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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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예, 예.
그렇게 결정을 하면 후원을 받아서 하는데 3억 갖다는 부족하더라고요. 제가 딱 보니까.
3억?
예. 3억 갖다 코치하고 제 연봉 코치 투어비하고 안 맞더라고 돈이.
예. 아, 그 연간 얘기하는 거예요?
적어요. 그러니까 하려면 5억에서 10억 원 있어야 돼요. 예.
연간 5억 내지 10억 있어야 일본에서 탁구 선수를 할 수 있다고?
예. 아니, 투어, 프로 선언할 수가 있다. 프로.
와, 진짜요?
프로, 예. 미즈타니 이런 선수.
예.
카즈미.
아, 아,
나머지는 3억을 후원해줘도 안 되더라고요. 제가 따져보니까.
그래요?
예. 그 대신 또 단점이 뭐냐면 프로를 결정하면요.
예.
일본은 어디 가서 훈련할 데가 없어요.
아,
우리나라처럼 대표팀 훈련도 없고 훈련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열악해요, 환경이. 내가 프로로 선언하는 대신 해외 리그를 차라리 뛰던지, 그나마 지금 일본 리그가 생겨서 다행인데 거기도 소집해서 훈련 안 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있어요.
아, 상식적으로 훈련하기 어려워요?
어려워요.
일본도?
예, 없어요.
유럽처럼?
예. 근데 또 반대로 제가 대학교나 고등학교 졸업해서 실업팀을 가면 거기는 우리나라 틀게 그 근무잖아요.
그래요. 어, 예, 예.
근데 근무 안 하는 팀이 한두 팀 있어요, 있기는.
어,
근데도 원칙적으로 무조건 회사 규칙을 따라야 돼요.
아, 그러면 정시 출근, 퇴근 뭐 이런 식 규칙처럼.
예, 똑같아요. 한 두 파트, 내 일과가 두 파트 하는 거다. 두 파트 하고 밥 먹고 와서 또 두 파트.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프로리그를 가고 싶거나 오픈대회 가고 싶어도 못 가요, 마음대로.
음.
그래서 일본 선수들이 세계 100위 안에 남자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없어진 이유가 딱 진로가 결정되면 오픈대회 못 나가요.
아, 아, 그럼 최상위 선수만 3억 이상의 후원을 받을 수 있는 최상위 선수만 살아남고 그 밑에 층에 다 무너지겠네요.
예, 무너져요. 그래서 요시무라 마루 선수하고 몇 명만 프로 선언하고 나머지는 이제 팀에 들어가 있는데 팀에 들어가 있으면 오픈대회를 못 나가요, 쉽게.
예, 예.
그래서 다 랭킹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 그냥 회사원 취급을 받으니까,
그래서 되게 열악해요. 제가 가보니까 회사원들. 그러니까 일본 리그를 시합을 뛰어야 되는데 회사에서 워크샵 가야 된다 그러면 워크샵을 가야 돼요.
예. 아, 조직을 우선하니까 그런가 보다.
근데 예, 저는 근데 그게 되게 되게 올바른 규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너무 예, 우리나라도 선수들하고 실업팀 간에 욕심을 줄인 다음에 하나를 줄을 둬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프로 선수하고 아닌 거하고 차이가 있으니까 그만큼. 예, 예, 예.
근데 일본이 딱 그렇게 돼 있어요.
아, 일본은 개인 프로는 개인 프로, 회사원은 회사원.
한 가지만 개인 프로 할 거면 개인 프로만 하고, 예, 근데 원칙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제가 봐도.
아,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그 실업팀에서 뛰는 선수들은 실력을 키우기가 어려워.
어렵죠. 그래서 한탄하죠.
그렇, 어, 어,
요시무라 카즈히로하고 이런 애들은 이제 오픈대회를 빅타스에서 스폰을 받고 나가는데 그것도 이제 맞춰서 나가야 되고 이제 훈련이 엄청 안 좋아요.
예, 그래요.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더 생겼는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여기까지 영상 끊고요.
네. 네네.
다음 질문도 더 해볼게요.
네네네.
예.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